Open your eyes.
대한민국, 전후 원조를 받던 최빈국에서 원조를 주는 최초의 선진국이 된 기적의 나라. 하지만 2024년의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국가이자 합계 출산율 0.68명의 절망의 땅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. 대한민국은 이제 끝이라고, 미래가 없는 국가라고. 국방, 경제, 노동, 연금, 교육 등 국가의 모든 시스템은 빠르게 붕괴될 것이며 우리는 전 세계 1호 인구소멸 국가의 마지막 국민이 될 거라고 말합니다. 지금도 저출산 고령화의 무거운 짐, 갈수록 악화되는 인프라와 치안, 학력과 소득, 사회적 지위로 촘촘하게 짜여있는 불평등은 한국인의 삶을 더욱 고달프게 만들고 있습니다. 우리에게 정해진 미래는 정말 단 한 가지일까요? 지금의 대한민국은 향후 100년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짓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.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우리가 믿는 대로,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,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 미래를 직접 만드는 것뿐입니다. 진정한 희망은 가장 어두울 때 가장 밝게 빛나고, 진정한 성공은 가장 깊은 절망의 끝에서 반대편으로 어둠을 뚫고 나올 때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. 여전히 대한민국에는 조국을 등지고 떠나는 사람보다 끝까지 남아서 지켜낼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. 다시 대한민국의 비전, 시대정신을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. 앞으로의 100년을 주도할 시대정신은 전 세계 리더십을 발휘하는 세계 1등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자 국민 모두의 지향점이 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바로 이러한 역할을 교육이 할 수 있습니다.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는 학벌주의의 본질과 실체, 전망을 파헤치고 개인적 폐해와 사회적 폐해를 해결할 수 있는 본질적인 해법을 통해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빛나는 국가로 우뚝 설 수 있습니다. 희망이라는 단어를 결코 잊어버리지 마세요. 우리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한국인이니까. 우리는 대한민국이니까.